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진행 중인 미니PC 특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해요. 이 작은 녀석들이 여러분의 책상을 점령할 준비를 마쳤답니다. 자, 이제 가격 폭탄을 투하할 준비가 되셨나요? 먼저 GMKtec G3 미니 PC를 보시죠. 이 녀석 원래 98.12달러였는데 여러 할인을 적용하면 무려 80.12달러로 뚝 떨어집니다. 이게 바로 알뜰과 급여를 합친 알급여의 힘이죠. 그 다음은 SOYO M2PLUS 미니 PC예요. 이것도 비슷한 가격대인 80.42달러에 득템 가능합니다. 둘 다 8GB 램과 256GB SSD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어요. 좀 더 업그레이드된 사양을 원하신다면 GMKtec G2 모델을 추천드려요. 12GB 램과 512GB 롬을 탑재했는데도 85.54달러라니 이건 거의 도둑질이죠. FIREBAT A 프로 플러스도 빼놓을 수 없어요. 88.9달러의 가격으로 N5095 또는 N100 프로세서를 선택할 수 있답니다. 아, 그리고 AMD 팬이신 분들, 젠머신의 AMD 렌 5000 5300U 프로세서 탑재 모델도 있어요. 32GB 램을 탑재했는데도 104.56달러라니 이건 거의 공짜나 다름없죠? 좀 더 고사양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GMKtec K6 미니 PC도 준비했어요. AMD R7 7840HS에 16GB DDR5, 512GB PCIe 4.0 SSD를 탑재했는데 가격이 297.35달러랍니다. 이 정도면 일반 데스크탑 PC와 맞짱 뜰 수 있겠어요. Chatreey AN2P도 빼놓을 수 없죠. R5 5625U 프로세서를 탑재했는데 130.02달러에 구매 가능해요. FIREBAT S1은 RGB 조명까지 달고 있어서 게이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 같아요. 가격은 136.02달러입니다. 마지막으로 초고사양 모델 두 개를 소개해드릴게요. GMKtec K8 플러스는 AMD R7 8845HS, 32GB DDR5, 1TB SSD를 탑재했는데 339.99달러에 구매 가능해요. Beelink Ser8은 AMD 라이젠 7 8745HS, 32GB DDR5, 1TB NVMe를 탑재했는데 398.5달러라니 이건 거의 선물이죠. 자, 어떠세요? 이 특가들을 보니 지갑이 저절로 열리지 않나요? 하지만 주의하세요. 알급여 코드가 소진되거나 스토어 쿠폰이 변경되면 가격이 올라갈 수 있어요. 그러니 망설이다간 놓칠 수 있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어요. 어떤 미니 PC가 여러분의 책상을 장식하게 될까요? 고민된다고요? 그럼 다 사버리세요. 농담이에요. 제발 과소비하지 마세요. 크크. 오늘도 즐거운 쇼핑 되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